그렇죠. 모든 게 인간관계에서 성립이 되니까. 근데 인간 때문에 힘들었을 것 같고 고집이 세단 말이에요.
음.
소띠가. 근데 이 시원한 나 소띠가 고집이 더 센 것 같아.
음.
좀 많이 센 것 같아. 그래갖고 내가 한번 이거야 했는데 이게 안 되면 그걸 못 견뎌 한단 말이야.
음.
그리고 너도 이렇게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너도 이렇게 해야 하는 그런.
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
네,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에 우리 오십일 세가 되시는 우리 소띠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, 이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은 좀 어떤 인생을 좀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을까요?
네. 이거 매번 찍을 때마다 하는 얘기인데 다 아니니까 뭐 맞네 안 맞네만 하지 말라 그래. 아주 그냥 그거 쓰는데 어 나랑 안 맞는 것 같아요. 그런 말은 나도 할 수 있다 그러는데 이게 띠하고 나이만 보고 하는 거거든.
그렇죠. 보편적으로 말씀해 주시는 거니까.
그런 통합적으로 얘기하는 거니까 그런 건 안 하셨으면 좋겠는데 시원한 나 이 소띠분들이 굴곡진 삶이라고 얘기해야 돼.
음.
그게 좀 많았을 거예요. 그리고 그러니까 편케 편안하게 이렇게 그냥 술떡 술떡 이렇게 넘어온 것 같지 않아. 초년부터 해서 지금 이제 오십일 세면 중년으로 들어가잖아요.
그쵸.
중년으로 들어가는데 내가 볼 때는 그래. 그렇게 좀 편케는 못 살아왔다.
음.
마음고생도 많이 하고 살았다. 뭐 사람한테도 많이 치였다. 굴곡진 인생을 살았는데 피해의식 같은 그런, 그런 게 좀 있었을 것 같아.
음.
그렇게 살아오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. 더 별로 이 시원하나 다 소띠라고 그런 건 아닌데 시원하나 소띠가 별로 인덕이 많지를 않아요.
아. 인덕이 좀 많이 없구나.
네네.
아. 좀 피해의식이 있다는 게 어쨌든 좀 사람으로 인한 상처가 좀 많다는 뜻이잖아요, 선생님.
그렇죠. 어. 근데 의외로 이 시원하나 소띠가 탈탈 털어내는 성격이 있어요.
음.
주위를 그쪽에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털어내는 그런 것도 있어.
음.
그러다 보니까 주위에 사람이 많지를 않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.
음.
외롭다는 말이야. 가뜩이나 인덕 없는데 외롭단 말이야.
외로운 사지.
외로운 시원한 나가 많은 것 같아.
아. 그럼 이분들은 선생님 살아오면서 이분들을 가장 힘들게 하는 부분이 있다면은 그럼 인간 때문에 힘들었던 거예요? 제일 큰 게?
인, 인간 때문에가 그렇죠. 모든 게 인간관계에서 성립이 되니까.
음.
근데 인간 때문에 힘들었을 것 같고 고집이 세단 말이에요.
음. 음.
소띠가. 근데 이 시원한 나 소띠가 고집이 더 센 것 같아.
음.
좀 많이 센 것 같아. 그래갖고 내가 한번 이거야 했는데 이게 안 되면 그걸 못 견뎌 한단 말이야.
음.
그리고 너도 이렇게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너도 이렇게 해야 하는 그런, 나도 이렇게 했으니까 너도 이렇게 해. 뭐 이런 그런 성격 있잖아.
네.
그런 게 좀 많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독선적이고 어떻게 보면 아집이 있고 고집이 세.
음. 음.
어쨌든 고집이 세서 사람을 털어내는 거 그것 때문에 좀 일도 그렇고 뭐든지 그러지 않았을까. 그리고 낙담을 잘 돼. 낙담을 잘해.
음.
한번 뭐가 이렇게 안 되잖아.
네.
아까 얘기했듯이 뭘 이걸 했는데 안 됐잖아.
음.
그러면 이걸 낙담을 해버려. 그리고 단절을 시켜버리는 게 있어.
음. 음.
그거 별로 좋은 거 아니야. 제가 볼 때는.
음.
살아보니까 나도 그런 성격이 좀 있는데 그게 별로 좋은 성격은 아닌 것 같아.
음. 음. 음.
근데 나도 그렇거든.
이분들 이 임인년엔 좀 어떤 한 해를 좀 보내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?
아, 임인년에 제가 볼 때는 임인년에, 임인년에 작년에 남들은 좋다 어쨌다 그러겠지만 좋은 분도 계셨겠지만 그다지 막, 막 좋게는 안 느껴지는데.
음, 임인년에 좀 힘들었던 분이 많다.
음, 임인년에도 음, 별로 그렇게 인양반들이 오십 살에는 그래도 조금 풀렸다고 해도 그 견뎌온 여파 때문에 그런지 싹 풀려갖고 잘 됐다고는 말 못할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
음, 힘들었을 것 같아.
아,
그냥 마음고생들을 좀 많이 하고 넘어가셨을 것 같아. 오십 살에도.
음.
근데 그게 나 좋은 얘기 해줘야 되는데.
아니, 아니요. 임인년은 뭐 그렇게 지내셨다는 게 나쁜 얘기는 아니니까.
음, 좋은 얘기가 안 나간다.
괜찮아요.
음, 계묘년 들어가고 이 시원한 나, 아, 계묘년 들어서 아, 변화가 많을 것 같은데 변동이 많을 것 같아요.
음. 아, 계묘년에. 그러면 이 계묘년에 이분들이 좀 주로 조심을 해야 되는 것들에 대해서 알려주면 또 좋을 것 같은데요.
음, 음. 나를 버려야 될 것 같아.
음,
나 잘났다고 하지 말고 또 이렇게 말하면 뭐 또, 또, 또 악플 쓰고 그럴라.
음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이, 뭐 악플 무서워하는 건 아니지만 악플도 관심이니까 무서워하는 건 아닌데 그냥 변화가 많고 변동이 많아서 안정된 자리를 찾기가 조금 힘들 것 같아.
그렇죠. 음, 음,
직장인들이라면 직장에서 변동 갖지 말아라. 그냥, 그냥 있어야 될 것 같고요. 장사하는 사람들도 뭐 자리를 여기가 안 되니까 다른 데 지금 경기도 어려운데 옮겨봐야 다 돈지랄이야.
네.
그러니까 그것도 그냥 변화를 주자. 시원한 나 소띠분들이 대체적으로 변화를 주지 마라.
음, 변화를 주지 말아라.
자꾸 이렇게 유혹이 와도 넘어가지 말고 그냥 꾸준히 밀고 가라.
음, 음,
그래야지 이 시원한 나 괜찮아서 쉬운 두 살이 괜찮지.
음,
시원한 나에 자꾸 변동 주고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 때 탑을 많이 쌓아놓으면은 이 맘도 안 잡히고 저 맘도 안 잡혀서 힘들어질 것이다.
음, 음.
아니 진짜로 그렇게 나와요. 암만 봐도 그래.
최대한 빨리빠르게 그냥 하는 게 낫겠네요, 그러면.
음, 그냥 내 맡은 일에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에 그냥 조금 그냥 부족하더라도 만족을 하고 밀고 나가야지.
음,
아 이래서 뭐해 저래서 뭐해 이러면 일들이 그냥 전반적인 다 일이야.
음,
구설수도 좀 많을 것 같고 인간의 구설수도 많을 것 같고
네. 음,
관재도 엮이는 소리가 나고 막 그래.
음.
내가 지금 잠깐 시원한 날을 보니까 관재가 걸렸던 분들은 관재가 풀리는 게 아니라 자꾸만 엮이는 일이 생길 것 같고 골치 아픈 일이 생길 것 같으니까 그냥 뭐 벌리지도 말고 변동도 갖지 말고 누구 말도 듣지 말고 그냥 그냥 그 조시로 그냥 갔으면 좋겠어요.
음. 네. 음. 음.
아니야, 진짜로 이분들은 좀 그렇게 나오네.
조심을 해야 되는 거죠.
음, 다.
음.
네.
음.
징검다리가 있으면 한 번 짚어볼 게 아니고 두 번, 세 번 짚어보고 가시래. 사람을 만나도 한 번, 한 그냥 딱 보고 아, 한두 번 봤으니까 아, 괜찮은 것 같아 하지 말고 또 달고 봤으면 좋겠어요.
음. 음. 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
그래야 괜찮을 것 같아요.
좀 물어보고 그럼 이렇게 좀 조심해야 되는 해운년이라면은 좀 이 미리 신년에 좀 운세를 통해서 가장 조심해야 되는 달이 언제고 어떤 부분을 또 조심해야 되는지 개인적으로 또 알아보는 게 제일 정확한 방법이겠죠, 선생님?
음, 음, 음. 그럼요. 그건 가장 빠른 건데 아, 저 영업하는 거야 그럴까 봐 말 안 하는 거야.
음, <laughs> 알겠습니다. 선생님. 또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보시, 영상 보시다가 제가 전화해서 한번 여쭤보면 될 것 같아요, 선생님. 알겠습니다.
네, 네.
선생님. 감사합니다.